치치핑핑.
긴장해. 그 마지막 구슬도 내 거니까. <laughs> 발사! 그렇지! <laughs> 자, 요건 이제 내 거.
잠깐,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. 자, 똑똑히 지켜보라고.
<laughs> 지켜보면 뭐 어쩔 건데? <laughs>
캣마블 레드! 그렇지! <laughs>
우와, 내 구슬! 내 구슬! 야, 이런 게 어딨어! 구슬치기지, 구슬 깨기냐?
치치, 도켓! 뭐 하는 거야? 캣마블은 신중하게 써야 해. 실내에서는 위험해서 사용하면 안 된다고.
알았어, 알았어.
앞으론 필요할 때만 사용해줬으면 좋겠어.
핑핑, 기왕에 고양이 발톱도 하나 만들어줄 수 없어?
뭐?
내가 생각해봤는데 이야옹 소리가 나는 그런 아이템은 어때?
그래, 알았어. 근데 넌 왜 그렇게 고양이가 좋은 거니? 왜 고양이가 되고 싶은 거야?
그래, 사실 나도 늘 궁금했어.
너 진짜로 고양이가 되고 싶은 거야?
아이고, 이거 왜들 이러실까? 고양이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난 이미 뼛속 깊이 고양이라니까. 그것도 최고의 고양이. 야옹.
<laughs> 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 얘기 지겹지도 않냐?
치치, 너 도켓이랑 엄청 오래된 친구랬지?
<laughs> 응.
도켓은 대체 언제부터 고양이가 되고 싶었던 거야?
음, 아주 어렸을 적부터? <laughs> 고양이가 되고 싶어 하는 건 도켓만의 어렸을 적 얘기가 있어.
뭔데? 그게 뭔데?
나중에 도켓한테 물어봐. <laughs> 도켓, 같이 놀자. 구슬치기 딱 한 판만 더 해. 어?
음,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?
어, 잘 지내고 계시죠? 엄마, 아빠.
올겨울은 유난히 추운 것 같지 않아?
<laughs> 눈이 더 내리려나 봐요. 그런데 여보, 무슨 소리 못 들었어요?
세상에!
세상에, 어서 안으로 일단 데리고 들어가요.
아, 대체 누가 이 어린 것을... 아, 여보, 이 아기 우리가 키워요.
이 아이는 강아지야.
아, 그래도...
우리는 고양이라서 키울 수 없다고.
하지만 이대로는 너무 불쌍해요. 어머나, 이것 좀 봐요.
어, 아가야. 어.
응?
예. <laughs>
이봐요, 이것 좀 봐요, 도켓 엄마. 더 이상 안 되겠어, 진짜. 도켓 때문에 아우, 우리 애까지 따돌림 당하게 생겼지 뭐야.
나 때문이야.
고양이는 강아지랑 어울리면 안 돼요.
또 나 때문에.
아, 경치 좋구만. 어? 아니 저건 감히 내 구역에 나타나다니.
에?
어?
어? 아니, 너는 그 유명한 고양이 마을의 강아지 아니야? <laughs>
네가 블랙캣이냐?
아니.
으아! 으아! 예. 예. 설마 날 찾아온 거냐?
역시 듣던 대로군. 네가 나무타기 일인자라고?
그래서?
그래서?
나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.
뭐? <laughs> 예.
좋아.
응? 응. 난 너 같은 녀석은 상대 안 한다고.
나 같은 녀석? 내가 뭐 어때서?
몰라서 물어? 넌 나무도 잘 못하는 강아지잖아.
만약 내가 나무타기로 널 꺾는다면?
들었냐? 도켓이 날 이기겠대. 그것도 나무 타기로. <laughs>
나무타기로 널 꺾는다면 그럼 친구가 되어주겠어?
감히 나한테 도전하시겠다. 좋아, 친구든 뭐든 다 돼주지. 덤벼보라고.
음, 어, 예.
음. <laughs> 음. 우와, 멋진데? <laughs> 이 맛에 나무를 타는 거지. <laughs>
어, 도망간 줄 알았더니 그래도 용케 나타나셨네.
난 네가 겁먹고 나타나지 않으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.
뭐야?
어서 시작하자고.
룰은 알고 있겠지? 더 높이 올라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.
어?
최소한 내려올 힘은 남겨놔야 한다는 것도.
물론. 내가 이기면 친구하기로 한 건 잊지 않았지?
음, 물론이야. 네가 왜 내 친구가 될 수 없는지 확실히 보여주지.
좋아, 꼭대기에서 보자고, 친구. <laughs>
이 저 녀석이. 이,
준비는 됐지?
네 걱정이나 하라고.
시작!
예.
자!
예.
어, 자,
예. 예.
어, 어, 질 수 없어.
예. 아, 왜 안 보이지? 어이, 도켓 안 보여? 녀석 어디 있는 거야 대체?
저기 저기!
어? 뭐, 뭐야? 아, 녀석 제법이잖아. 망신당할 뻔했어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기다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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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캣, 그만해. 최소한의 힘은 남겨둬야 해. 더 무리하면 위험하다고.
뭐? 강아지한테 그런 소리 들을 내가 아니다.
블랙캣! 내 손 잡아! 내 손 잡아! 얼른!
저리 치워!
잡아! 내 손 잡으라고!
필요 없다고!
바보처럼 굴지 마. 지금 자존심 세울 때가 아니야.
뭐?
어서!
어!
안 돼!
으아!
야! 정신 차려, 블랙캣!
으아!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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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도켓, 내가 졌어.
다음부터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.
으, 그, 그리고 고마워.
예, 괜찮아. 우린 친구잖아.
음, <clears throat> 치, 친구들한테 다 떠들고 다닐 거냐?
음, 글쎄, 너 하는 거 봐서.
<laughs> 다음엔 절대 안 봐준다.
좋아, 나도 만만치 않을 거라고.
<laughs> 좋아.
<laughs>
어, 도켓, 얼른 와.
어?
사요가 엄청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었어.
어, 어, 그래, 금방 나갈게. <clears throat> 친구들 만나러 가볼까? <laughs>
지, 지, 핑핑.